행위로만 보면은 교회에 와서 예배도 잘 드리고 감사헌금이나 십일조 같은 헌금 생활도 잘하고 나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은 그 마음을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움은 다 사라지고 싸늘하게 식은 형식만 가지고 있지 않냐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는 18절에 하시는 말씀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다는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먼저 불로 연다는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헌금을 많이 드린다고 해서 부자가 아니라 오히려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는 게 진짜 부자라는 겁니다. 진짜 부자. 그래서 불로 연다는 금을 사서 믿음의 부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흰옷을 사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